온라인 쇼핑몰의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매출 신고에서 누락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홈택스에서는 대형 온라인 쇼핑몰의 매출 정보만 제공하기 때문에 중소형 온라인 쇼핑몰은 판매자 페이지에서 매출 자료를 직접 집계를 하셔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번거롭긴 하지만 누락이 없도록 잘 챙기셔야 돼요. 그리고 신용카드, 계좌이체, 무통장 입금, 전자화폐, 핸드폰 소액 결제 등 다양한 결제 방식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종류별로 잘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송료 부분이 있죠. 대가의 일부로 받은 배송료를 자꾸 매출에서 누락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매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배송료를 지불하는 것은 비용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당연히 고객으로부터 받은 배송료도 우리의 매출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픈마켓에서 입금되는 금액이 수수료까지 포함한 총금액을 기준으로 신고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네이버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 그 판매 수수료는 전자세금계산서 매입으로 잡히게 되니까요. 즉 총액으로 신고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